40대는 부부관계, 자식 문제, 그리고 이제 대입 문제, 자녀분들이 대입 들어갈 나이잖아요.
부부관계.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터 방향이랑 조금 야한 얘기인데 속궁합.
음, 음, 그죠.
<laughs> 네. 속궁합에 안 맞으면은 남자들도 바람나고 여성분들도 몰래 몰래 바람 피는 부분이 많아요.
음,
그래서 여자분들이 이제 우울증이 와가지고 터져가지고 이제 이혼을 하냐 마냐 이런 기로들도 많지.
어, 음.
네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플리즈. <laughs>
선생님, 손님들 중에서 오시는 연령대 엄청 다양하시죠, 선생님?
네. 저는 20대 친구들이 제일 좋아. 밝아가지고 이렇게 뭘 해도 다 이쁠 나이지 않나요?
네, 그죠.
부러워요.
네.
<laughs> 20대 못 들어가니까. 네.
20대 분들은 근데 오면 어떤 고민이 있나요, 선생님?
보통은 진로 문제, 예, 그리고 연애 문제, 취업 문제, 그리고 상사와의 관계가 좋지가 않아서 그냥 또 이동을 해야 되나 뭐 그런 문제.
진로 문제, 연애. 음, 음, 음,
예, 그리고 우울증이 있는 분들은 이제 뭐 이렇게 벗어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뭐 그런 거. 아니면 연애 운에서 나는 얘랑 길게 가야 될지 뭐 짧게 가야 될지 어떨지 뭐 그런 문제도 보고.
음, 음,
네. 20대 애들은 보통 친구들이 그렇게 와가지고 오는 부분 점사를 많이 보는데.
음. 30대 분들은요?
진로 문제,
아, 30대 하시면 아직 딱 진로 문제죠.
네, 이직, 그리고 주식, 결혼, 집, 부모와의 관계.
이직, 결혼, 어, 부모와 관계, 오,
예. 왜냐면 자기가 이만큼 벌어놨으니까 부모님들을 바라보는 게 있어서 본인은 가치관이 조금 더 해드리고 싶은데 나가는 게 많아서 빠듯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부모님도 이렇게 해야 되고 아니면 결혼을 빨리 해야 되든가 그런 거를 많이 권하시나 봐.
음,
그러면 부담스럽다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고. 예.
40대 분들은
40대는 부부관계, 자식 문제, 그리고 이제 대입 문제, 자녀분들이 대입 들어갈 나이잖아요.
부부관계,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터 방향이랑 조금 야한 얘기인데 속궁합.
음, 음, 고민일 수 있겠네요, 진짜.
<laughs> 네. 속궁합에 안 맞으면은 남자들도 바람나고 여성분들도 몰래 몰래 바람 피는 부분이 많아요.
음,
그리고 삼식이처럼 밥 해달란다 하고, 이게 남자분들이 아무리 밥을 해준다, 그러니까 여자분들이 아무리 밥을 해준다 해도 삼식이라고 자꾸 그렇게 용어를 쓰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저 삼식이 들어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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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삼시세끼 밥 먹는,
그리고 요구만 한다니까. 그래서 여자분들이 이제 우울증이 와가지고 터져가지고 이제 이혼을 하냐 마냐 이런 기로들도 많지.
어, 음, 50대 분들도 그런 비슷한 고민인가요?
네네. 50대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진로 문제 아니면은 뭐 이사를 해야 된다지, 아니면은 이게 내가 이제 다 내려놓을 시기가 되잖아요.
음, 음,
그러면 이제 조금 귀촌을 하고 싶다, 귀농을 하고 싶다, 아니면 사업을 해도 취업운이 되겠나. 여자분들은 50대, 60대 분들이 대부분 취업, 재취업하는 부분이 많아.
음,
그러다 보니까 그런 상담을 많이 하는 부분이 있고, 또 가족관계에서 이제 자녀분들이 결혼할 나이가 됐잖아.
음, 네,
근데 결혼하라고 강요를 못해. 그럼 언제쯤 풀리겠냐?
음, 음,
아니면 얘가 이렇게 간 운이 좋아가지고 직업운이 괜찮겠냐? 아니면은 며느리가 이렇게 들어왔는데 조금 이렇게 손직으로 낳고 싶은데 몰래 몰래 점사 보시러 오세요, 여성분들은.
음,
그러면 손주 낳을 나이가 어떻게 되겠어?
음,
아니면 또 아들 낳고 싶은데 어떻게 되겠어?
음,
뭐 그런 문제로 보시고, 남자분들은 건강운, 그리고 이제 사별을 하셨다면은 재혼 운이나 아니면은 뭐 사업을 하게 되면은 조금 손님이 올해는 괜찮겠냐?
음,
아니면 뭐 터를 좀 봐달라, 뭐 그런 문제죠. 건강 문제나. 네.
음. 60대 분들은 이제 아무래도 노후에 대해서,
그렇죠. 안정 취하는 거고, 이제 조금 뭐라 그러죠? 투자를 권유해도 크게 확장하는 것보다 내가 앞으로 10년, 20년, 30년을 바라보고 계산을 하시는 분들이니까 아무래도 좀 안정적인 부분은 있잖아요. 그래서 더 내가 고령화가 됐을 때 좀 할 수 있는 그런 진로 문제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음,
의외로. 그게 더 많으신 것 같아. 30대, 40대보다.
음.
예, 그런 문제예요.
모든 연령대의 공통적인 고민은 뭘까요?
진로, 먹고 사는 거, 가족, 금전.
음, 금전.
네.
음, 다 똑같네요.
거의 같아요. 근데 이제 본인이 살아가는 거는 이제 불안하니까 20대 분들은 그렇지만은 50대, 60대 분들은 이제 안정되는 시기에서도 내가 좀 더 잘 살 수 있을까, 그 문제지 뭐.
음.
네.